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코입니다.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를 구매하셨으면 사실상 반드시 구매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케이스랑 보호필름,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해야 됩니다. 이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부터는 카메라부가 되게 크게 돌출되어 있는데 이 부분이 되게 딱딱해서 어, 이렇게 뭐 다른 스마트폰이라던가 태블릿 아니면 노트북 같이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는 제품이랑 같이 놓으면 왕창 기스나요. 진짜 그냥 이렇게 놓고서 다시 떼기만 해도 여기 기스가 엄청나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를 사신 분들은 웬만하면 케이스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새 폰 사면은 처음에는 보통 투명 케이스 쓰잖아요. 예쁘니까 투명 케이스 쓰는데 어 제가 투명 케이스를 세 개 정도 사봤거든요. 이 세 개 케이스의 각각의 장단점이랑 그리고 제가 고른 one pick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강화유리랑 보호필름 구매하실 때 꿀팁이 있습니다. 꿀 정보가 두 개 있는데 어, 차근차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파우치인데 이게 시중에서 파는 파우치가 아닙니다. 이게 주문 제작해서 만든 파우치. 가방에 있을 때는 넣어놓고 밖에서는 조심조심 내려놓고 썼는데 이틀 만에 이틀 만에 실기스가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강화유리를 제가 사서 붙였습니다. 아이폰 사셨거나 아니면 아이폰 이제 예약해가지고 곧 있으면 받는 분들은 웬만하면 최대한 빨리 강화유리나 보호필름을 붙이세요. 강화유리나 보호필름을 살 때 이제 평범한 보호필름이 있고 풀 커버 보호필름이 있어요. 웬만하면은 풀 커버 보호필름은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게 제가 붙인 강화유리인데요. 보시다시피 이 베젤 부분이랑 카메라 부분 그리고 스피커 부분에 강화유리가 없습니다. 왜 이런 강화유리나 보호필름을 추천하냐면요, 아이폰을 구매하는 이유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카메라잖아요. 풀 커버 강화유리를 사면요, 어, 카메라 부분도 덮습니다. 그러면은 카메라 화질이 떨어져요. 색감도 뒤틀리고요. 막 거기 써있잖아요. 막 고대비다, 우리는 막 하이 컨트라스트고 화질 저하도 없고 막 이런 말이 막 휘황찬란하게 써있는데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네, 상식선에서 생각해보세요. 앞에 유리 하나 깨끗한 거 놓으면은요, 어, 티가 안 날려도 안 날 수가 있어요. 자세히 보면 티 납니다. 근데 문제는 쓰다 보면 강화유리에 실기스가 막 생기잖아요. 강화유리에 실기스가 막 생기고 그리고 노화되기 시작하면요, 훨씬 카메라 저하가 심해요. 풀 커버 강화유리를 한 달만 쓰고서 사진 한 장 찍고서 강화유리 떼고서 다 찍어보세요. 화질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풀 커버 강화유리를 추천하지 않는 겁니다. 카메라 색감이 소중한 분들은 웬만하면은 풀 커버 사지 마시고 어, 나는 좀 화질 저하를 감안하더라도 그냥 다 덮는 게 좋다, 그런 분들은 이제 풀 커버 사셔도 좋습니다. 다만 이제 풀 커버를 살 때는 반드시 이 케이스랑 호환이 되는지를 좀 알아보셔야 돼요. 케이스가 여기 측면이 두꺼운 친구들은요, 풀 커버랑 그 케이스를 같이 끼면 풀 커버 강화유리가 그냥 들떠요. 네, 못 써요. 그냥 돈 날리는 거예요. 이만 원. 어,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포인트는 아이폰 일레븐 시리즈 강화유리를 굳이 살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아이폰 일레븐이랑 아이폰 텐 시리즈랑 앞에 전면부가 모양이 완전 똑같습니다. 그래서 둘이 강화유리랑 보호필름이 완벽하게 호환돼요. 육 점 일 인치인 아이폰 일레븐은 아이폰 텐알이랑 호환이 되고 아이폰11 프로는 아이폰 텐, 아이폰 텐에스랑 호환이 되고 아이폰 일레븐 프로 맥스는요, 아이폰 텐에스 맥스랑 호환이 됩니다. 어, 이제 정발하기 전에는 어, 일레븐 가격이 훨씬 비쌌어요. 이제 정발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가격이 좀 안정화돼서 이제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뭐 큰 차이가 없을 수 있는데, 이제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이제 시리즈별로 가격이 다른 경우가 있잖아요. 부착점 가서 강화유리를 사려고 하는데 아, 보니까 일레븐이랑 텐 시리즈랑 가격이 달라. 그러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 아이폰 이거 텐 시리즈랑 호환 된다던데 저걸로 붙여주세요. 하면은 어, 뭐 좀 아는 놈이구나 하면서 이렇게 싸게 붙여줘요. 강화유리를 혼자 붙이시는 분들은 이 제품 괜찮더라고요. 슈피겐의 이지핏 강화유리인데요. 어, 이렇게 제품 열면 플라스틱 케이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장착을 하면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딱 들어가요. 이 뒷면에 Press and Slide라고 있어요. 이 부분을 슥슥 몇 번 긁어주고 삼십 초만 딱 기다리면은 완벽하게 딱 맞는 자리에 강화유리가 붙습니다. 되게 잘 붙더라고요. 기포도 없이 되게 잘 붙어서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슈피겐 외에도 이런 식으로 쉽게 부착할 수 있는 강화유리 시리즈가 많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 구매하시면은 되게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여기까지가 강화유리 얘기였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케이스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준비한 케이스는 총 세 가지인데요. 슈피겐 투명 케이스고, 요게 이제 링케 투명 케이스고, 요게 이제 제가 실사용하고 있는 링케 이제 매트 케이스입니다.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슈피겐 케이스, 오른쪽에 있는 게 링케 케이스인데요. 겉으로 볼 때는 되게 비슷해요. 근데 써보면 미묘하지만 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 일단 첫 번째로 공통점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이제 딱딱한 티피유 소재고요. 이 부분은 이제 말랑말랑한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그 젤리 케이스 소재 있죠. 그런 느낌의 소재를 둘 다 갖고 있습니다. 굳이 평을 하면은 슈피겐 쪽이 조금 더 딱딱합니다. 링케는 되게 잘 휩니다. 이번에는 차이점입니다. 어, 둘을 자세히 보면은 카메라부가 좀 다릅니다. 네. 이게 슈피겐인데 슈피겐은 외곽에 이렇게 돌출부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각 모서리마다 모서리마다 돌출부가 있습니다. 이렇게 땅바닥에 세워놓으면 이 돌출부 때문에, 그래서 이 딱딱한 부분 있죠. 이 후면 부분에 기스를 잘 안 냅니다. 그게 이제 슈피겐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제 핸드폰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서리가 돌출된 거는 사실 칭찬해주고 싶은데 그에 따른 단점도 존재합니다. 어, 이제 링케 케이스는 딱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됐어요. 어, 슈피겐도 물론 핸드폰에 맞게 제작을 했지만 링케보다 미묘하게 좀 더 두꺼워요. 요게 슈피겐이고 요게 링케인데 여러분들이 느껴질지 모르겠지만 슈피겐 케이스가 실제로 파지를 하면요, 어, 누구나 체감이 될 정도로 링케보다 조금 더 두껍습니다. 좀 더 딱딱한 느낌이 나고 두꺼워요. 링케보다 슈피겐이 좀 더 두껍잖아요. 그래서 버튼 누르기가 더 어려울 게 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슈피겐 케이스에는 이렇게 버튼마다 동그란 게 존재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음, 그렇게 예쁜 것 같지 않습니다. 링케 같은 경우는요, 슈피겐보다 이제 버튼 같은 경우는 좀 더 심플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도 네모난 게 저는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제일 큰 차이점은 링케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키링을 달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요새 뭐 스마트폰에 키링을 다는 분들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키링 다니까 되게 귀엽더라고요. 링케 투명 케이스는 키링을 달 수 있다는 점, 네, 차이점이 좀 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링케 한해서 매트 케이스를 샀는데요. 개인적으로 매트 케이스가 저도 그렇고 제 주변 지인들도 그렇고 투명 케이스랑 매트 케이스 중에 실제로 보니까 어떤 게 훨씬 낫냐 하니까 백 점 만점 매트 케이스를 골랐어요. 이제 아이폰 십일 화이트인데 매트 케이스 같은 경우는 그 화이트의 고급심을 훨씬 배가시켜주는 느낌이에요. 그런데 이 투명 케이스들은 솔직히 말하면은 좀 싸구려 티가 좀 <laughs> 납니다. 요게 지금 링케의 투명 케이스 낀 겁니다. 요런 느낌이에요. 링케 투명 케이스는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한 느낌이고요. 슈피겐 케이스는 미묘하지만 아까보다 뭔가 좀 더 두꺼워진 느낌이 나죠. 예, 실제로 조금 더 두껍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제 결론은 투명 케이스를 구매하려면 투명 말고 매트 색상을 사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는 좀 두껍더라도 보호적인 측면이 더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슈피겐 케이스. 나는 그냥 슬림하고 이런 뭐 키링도 달고 이 버튼도 깔끔한 게 좋아. 그러면은 링케 케이스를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폰 일레븐의 액세서리들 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아이폰 일레븐이랑 노트 텐이랑 그리고 에스 텐 파이브지랑 최신 스마트폰들 카메라 비교를 할 건데요. 기본 카메라 비교 말고 이제 유료 카메라 그리고 뭐 소다, 뭐 스노우, 또 뭐 있죠? 뭐 유라이크 같이 그런 이제 외부 카메라 어플을 통해서 어떤 게 더 사진이 예쁘게 찍히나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안녕히 가십시오.